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에스겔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첫 번째, 성전 회복의 환상. 성전 회복의 환상. 에스겔은 소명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 하나님 영에 사로잡혀 예루살렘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에스겔 팔 장에서 십일 장 내용이 그것입니다. 그때 선지자는 죄로 더럽혀진 성전과 오염된 성전을 떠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환상에서는 옛 성전을 대체할 새로운 성전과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가 이 환상에서 제일 먼저 보게 된 것은 새 성전의 모습이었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께 환상과 새 율법을 받기 위해 아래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높은 산 위에 서 있습니다. 이 절 말씀, 하나님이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그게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옛적에 모세가 하나님 율법 받기 위해 시내산에 서 있던 일을 연상케 합니다. 또한 모세가 노브산에 높이 올라서서 약속의 땅을 내려다보았던 것처럼 에스겔도 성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스겔이 모세처럼 묘사되고 있는 것은 아마도 모세가 시내산 위에서 성막의 청사진을 받은 것처럼 에스겔도 새로운 성전의 청사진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 할수록 가슴 떨리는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는 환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 에스겔의 마음이 얼마나 벅차올랐을까요? 사실 성전은 그냥 성전이 아닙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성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은 이스라엘을 떠났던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바라기는 이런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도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 가정에, 특별히 방황하는 자녀들에게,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에게 이 은혜 임하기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영광으로 함께하는 영광의 회복이 무너진 여러분의 모든 자리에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공간과 공간의 주인, 공간과 공간의 주인. 예루살렘에 도착한 선지자는 성전과 관련된 다양하고 구체적인 치수를 제시합니다. 선지자가 여러 개의 구체적인 숫자를 주는 것은 무엇보다 자신이 선포하는 예언이 언젠가는 꼭 실현될 것을 강조하며 현실성을 더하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인간 사회는 공간을 중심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공간이 사회를 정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렇다면 에스겔이 본문에 묘사된 공간으로 정의하는 사회는 어떤 사회입니까? 선지자는 성전을 중심으로 한 사회, 곧 그가 거룩한 공간으로 나아가는 것이 제한된 사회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는 그가 본 새 공동체를 성전에 연관된 공간으로, 공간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사회가 공간을 중심으로 형성된다는 것은 그 공간을 지배하는 사람이 사회의 지배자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배자는 분명 자기가 다스리는 공간의 출입에 제한을 두어 그렇게 모든 것을 통치할 것입니다. 선지자도 본문을 통해 자기가 묘사하고 있는 공간이 사람들의 출입을 제한하는 여러 문들과 담벼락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에스겔은 누가 자기가 보고 있는 공간을 지배할 것으로 기대하는 것일까요? 그가 보는 공간이 성전과 성전터라는 것은 곧 여호와께서 이 공간을 지배하실 것을 기대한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여호와의 영광이 사십삼 장에서 이 공간 안으로 들어와 머물게 됩니다. 에스겔은 머지않아 여호와께서 이 공간의 주인이 되어 영원히 다스리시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에스겔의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 눈에 보이는 모든 공간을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학교, 우리의 문화, 우리의 정치, 모든 공간, 모든 영역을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허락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우리들에게 자리한 죄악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우리들의 공간에서 밀어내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먼저는 내밀하고 은밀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밀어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아예 공개적으로, 공적으로, 법적으로 하나님을 밀어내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말은 이렇게 저렇게 멋있게 하지만 실상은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입니다. 내 마음대로 죄를 짓고 싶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삶의 공간에서 하나님을 밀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맞이하게 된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만족이 없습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행복이 없습니다. 오히려 한탕주의가 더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땀 흘려 열심히 사는 것이 어리석고 미련하게 여겨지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비교의식에 상처 입은 영혼들이 절비합니다.
이 모두가 다 우리들의 삶의 공간에서 하나님을 제외시켰기에 만날 수밖에 없는 비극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임할 때 그때 인간은 인간다운 삶을 비로소 살 수 있게 됩니다. 즉 정직하게 땀 흘려 열심히 사는 사람이 정상적인 대접을 받는 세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의 모든 공간에 다시 돌아와 달라고, 우리들의 모든 공간을 통치해 달라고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성전 회복의 환상을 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는 환상입니다. 그러면서 그 공간과 모든 공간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든 공간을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기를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 보여주셨던 성전 회복의 환상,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는 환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공간, 하나님이 모든 공간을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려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공간에서 밀어내고 거부하고 외면했던 우리의 죄악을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정치와 경제와 교육과 문화와 사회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이 오셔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